우선은 음식을 조리할 때 화기와 텐트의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해. 불을 다 사용하고 나면 남은 불씨가 없는지 확인하고 물이나 흙을 이용해 잔불 정리를 철저히 해야 해. 무엇보다 지정된 장소에서만 불을 피우는 것이 중요하단다. 난로와 같은 전열기구를 사용할 때는 기구 주변의 가연물을 치우고 넘어지지 않도록 평범한 곳에 견고히 설치하는 것도 중요하지. 또 어두운 곳에서 발에 채이지 않게 야광밴드를 붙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란다. 마지막으로 밀폐된 텐트 안에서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 화재의 위험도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 일산화탄소에 중독될 수 있단다. 휴대용 일산화탄소 감지 경보기를 꼭 설치하고 주기적으로 텐트 내부를 환기해주는 게 좋겠지?